내 이름은 조운. 유비의 명령을 받고 신수를 잡으러 간다.
그랑삼국 이야기-신수편.
신묵청란을 어디서 찾지? 신묵청란은 신비의 새지. 아무 레벨이나 다 찾을 수 있는 게 아니라고. 출발 전 유비는 나에게 물었지.
신묵청란이 요즘 대세인데 데려올 수 있겠어?
뭐? 나 조운 이래봬도 그랑삼국 일 티어라고. 내가 신묵청란 싹쓸이한다! 누가 날 따라오는 것 같은데 말이야.
주공께서 염려되어 제갈량 나를 보냈다지.
유비님은 나를 못 믿는 거냥? 소문을 듣자하니 신묵청란의 종적을 찾았대. 그래? 우리도 얼른 가자. Let's go. 나도 갈래. 이런! 신묵청란은 내가 차지할 거야. 형님, 우리 몇 명입니까?
우리 둘.
저 팀은 나 다시 돌아갈래. 신묵청란이 이렇게 셀럽일 줄은 몰랐다. 나는 좋은, 드디어 나도 신묵청란이 생겼다. 제갈량 형님, 왜 미리 말 안 했어요?
뭘 말이야? Say something?
동네 선두에 친구 있었잖아요.
그랑삼국.